오늘부터 우리가 고난 주간이라고 시작하죠. 그래서 크리스천들, 예수 믿는 성도들이 제일 거룩하고 중요한 시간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 길을 우리가 묵상하고 동참하는 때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보면 마가복음 14장 12절부터 25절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유월절 그 식사, 유월절 잔치에 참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제자들이 가서 그 다락방에 있는 그 2층 방에 있는 그 준비, 다 준비된 그 방을 예비한 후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같이 가서 그 유월절 그 식사를 가지게 됩니다. 유월절 식사를 여기 Passover dinner라를 아니면 그 Pesach Seder. 그래서 유태인 사람들 오늘도 그 Orthodox는 물론 믿지만 또 주로 대 유태인 사람들이 오늘부터 그분들도 그 Passover, 그 유월절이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같이 그 식사하는 것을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유월절 그 식사를 보면 출애굽기 12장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12장 1절부터 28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애굽 땅에서 노예로 고생하고 있었을 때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간구하는 그 부르짖음을 듣고 모세를 세워줬죠. 모세를 세워가지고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으로 재앙을 계속 애굽 땅에서 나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10번째 마지막 재앙이 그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첫 아들을 그 사망의 사자가 와서 그 치는 그 밤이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면하려면 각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양 한 마리를 취하라 그랬어요. 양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피를 죽여서 피를 그 문설주에 그 양쪽하고 위에 바르면서 그러면 그 사망의 사자가 넘어간다, 뛰어넘는다, pass over 해가지고 이것을 기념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잔치를 가지라는 그 명령을 출애굽기 12장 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어린 양이 어떠한 어린 양을 잡으라냐면 1년 된 흠 없는 수컷으로만 된다고 출애굽기 12장 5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식사는 무엇이냐 하면 이스라엘 자손들의 역사를 보면 참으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에요. 왜냐하면 마지막 이 10번째 재앙으로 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노예 삶에서 자유를 얻는 그 밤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후로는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 땅에서 출애굽하면서 그 하나님이 약속한 땅으로 인도하는 그 밤이었어요. 그니 얼마나 좋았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것을 상상하면서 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사랑하고 구원하고 그 능력을 기념하는 그 만찬, 유월절 그 잔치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때는 그 이스라엘 자손들의 그 집들에는 기쁨과 잔치가 일어나고 있어요. 한번 이것을 상상해 보세요. 한 지역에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지금 양을 구워서 먹어가지고 지금 잔치가 일어나고 있어요. 반 지역의 애굽 사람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사자가 가면서 첫 아들을 다 칩니다. 그래가지고 애굽 사람들에 있는 첫 아들 있는 집은 다 지금 울음에 슬픔에 통곡하고 있어요. 왜 아들이, 내 첫 아들이 지금 죽었는지 이유를 모르는 것이에요. 그래서 당황하는 그 장면이 애굽 사람들의 한쪽에 있고, 그 다른 쪽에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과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체험하면서 어린 양을 구워서 지금 먹는 그 재미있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출애굽기 12장 14절 말씀 보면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 것이다 하면서 이것을 계속 이날 후부터 오늘날까지 지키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도, 예수님도 유대인이었어요. 유대인이기 때문에 제자들과 그 하나님 말씀대로 유월절을 기념하고 그 모여서 식사를 가지는 장면이 오늘 하나님 말씀에 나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더했냐면 이번 유월절 식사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구약의 의미와 그 상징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그 특별한 그 뜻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그 유월절 잔치가 성찬 예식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면서 같이 참여하는 그 오늘 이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대인 역사와 그 전통을 보면 그 유월절 식사에 음식 모두 다 보면 깊은 상징, 심볼이 있어요. 하가다라는 것이 그 탈무드를 해석하는 책인데 거기 하가다에 보면 그 유월절 식사에 그 쓰는 음식과 또 그 어떠한 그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 그 재료가 다 나옵니다. 참 잠깐 제가 그걸 보겠어요. 제가 젊었을 때 그 유월절 식사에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유대인 친구들이 그 초청해가지고 같이 하는데 어떠한 것이냐면 사과 소스, 애플 소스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애플 소스는 아니면 그 밤색된 그 달콤한 것이 있는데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애굽 땅에서 그 집 없이 벽들 만들었던 그 고통, 출애굽기 5장 7절 나오는 그 말씀을 상징해요. 그래서 그 애플 소스가 있고 또 bitter herbs, 쓴 식물이 있어요. 이것은 애굽 땅에서 그 참 쓴 경험한 것을 상징합니다. 또 소금물이 있어요. 소금물은 그 눈물 흘린 것을 애굽 땅에서 고통당하면서 눈물 흘렸다는 것을 그 소금물로 하고, 또 찐 계란이 있습니다. 계란, hard boiled egg는 환난 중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깨지지 않고 더 강하게 됐다는 그것을 상징하면서 그 찐 계란을 하나 놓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구운 어린 양, roasted lamb. 참 그 양고기 먹으신 분은 알겠지만 참 양고기 맛있어요. 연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그 양고기를 먹고 또 누룩 안 들어간 떡, unleavened bread. 요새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마짜라 합니다. 마짜가 참 크래커 같아요. 그 맛이 없어요. 별로 맛 없지만 이것은 그 누룩이 안 들어가서 급히 떠난다는 그 상징하면서 빵이 부풀지 않는 그 상태에서 구운 거예요. 그리고 포도주가 있어요. 포도주 4잔을 마십니다. 참 유월절 식사 중에서 포도주를 왜 4잔을 마시냐 하면 출애굽기 6장 6절부터 7절에 나오는 보면 네 가지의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그래서 그 네 가지 약속을 상징하면서 마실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첫 포도주 잔은 집에서 어른이 유월절 그 식사가 시작한다고 선포합니다. 선언하면서 잔을 올리면서 마셔요. 한 사람이 다 마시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나눕니다. <laughs> 네, 한 사람이 마시면 네 잔 끝난 후에 참 다 취하겠죠. 그래서 이게 첫 잔을 마시면서 다 패스하고 나눠주면서 같이 이제 식사 자리에 모이는 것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잔은 언제 마시냐 하면 그 하나님께서 그 애굽 땅에서 자유를 해방시킨다는 그 약속을 상징하면서 식사 시작할 때 그 잔을 마셔요. 그래서 구원의 약속의 상징이죠. 첫 번째, 죄송합니다. 첫 번째 그 잔이 그 애굽 땅에서 자유 해방시킨다는 약속을 상징하고, 두 번째 잔은 식사 시작할 때 구원의 약속의 상징입니다. 세 번째 잔은 언제 일어나냐면 식사 후에 구속의 그 구속 약속을 상징합니다. 또 네 번째 잔은 마지막 잔인데 식사 끝나고 그 세 번째 잔 끝난 후에 시편을 찬양을 합니다. 그래서 시편 찬양을 끝나고 기도로 축도로 하면서 그 잔을 마시고 이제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는 네 번째 약속, 너희는 내 백성으로 삼는다는 약속입니다. 이래가지고 유월절 식사를 끝마치는 것이 네 번째 잔을 다 나누면서 그렇게 해서 끝납니다.
여기서 우리가 유월절 식사를 전체 보고 유월절 잔치에 그 참여하는 분들에 보면 무엇을 상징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어린 양을 죽여가지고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바르면서 그 어린 양을 먹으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약속한 땅으로 또 그 애굽 땅에서 노예 삶에서 풀어나와서 자유를 얻은 삶을 얻게 돼요. 이것을 참 유대인 사람들이 그 유월절 잔치하면서 그 먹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눈이 뜨게 될 것이에요. 언젠간 이럴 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오늘 하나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12 제자들과 그 2층 다락방에서 유월절 식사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음식을 나누는 시간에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우리의 성찬 예식 참여하는데 그 부분을 가르쳐주는 그 의미를 우리에게 뜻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시고 축사한 후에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면서 이것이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고 사례하시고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5절 말씀 보면 이 잔은 예수님께서 식후에 가졌다 그랬어요. 식후에 가진 잔은 세 번째 잔이에요. 세 번째 잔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구속하는 것, redeem, redemption. 그래가지고 예수님은 그 말씀대로 성취하면서 세 번째 잔을 마시고 나누면서 그 후에 25절 말씀한 거 보면 더 이상 잔을 안 만지고 끝나셨어요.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냐 하면 예수님께서 이번 마지막 유월절 잔치에서 네 번째 잔을 안 마시고 천국 가서 천국 잔치에서 그때 네 번째 잔을 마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에요. 이것은 또 어떠한 의미를 우리에게 주냐 하면 유월절 만찬이 끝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 네 번째 잔을 마셔야지 잔치가 끝나는 것이에요. 끝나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계속 우리에게 성찬 예식에 참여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마지막 유월절 잔치에 우리가 같이 참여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참 이것을 볼 때 우리가 유월절 기념하는 것이 우리가 성찬 예식 참여할 때마다 그 유월절 잔치에 참여하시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참 그 10번째 재앙을 거기서 구원받는 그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고 유태인 사람들에게도 이것을 깨닫게 하는 기회예요.
요한복음 1장 29절 보면 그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문설주에 바른 어린 양의 피로 구속되었어요. 우리도 죄에서 구속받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피밖에 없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 또 예수님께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참 이 약속이 그 예수님께서 세 번째 잔 마시고 네 번째 잔은 안 마셨죠. 그래서 성찬 예식은 계속 우리가 마지막 유월절 잔치에 기념하고 참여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다시 본문 말씀 18절로 우리가 보겠습니다. 참 여기서 우리가 그 유월절 잔치는 기쁘다 그랬죠. 예수님은 제자들과 그 기쁜 잔치 중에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죠. 18절 보면 참 기가 막힌 말을 하는 것이에요. 생각해 보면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는 나를 팔리라. 참 그 좋은 식사 중에 엉뚱한 말을 던졌죠. 폭탄 터지는 역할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참 재미있게 마시고 즐겁게 먹고 있는 중에 예수님은 딱 제자들을 보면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배신할 것이다. 우리가 거기 참석했으면 어떻게 생각할 거예요? 오? 혹시 나? 혹시 내가 그럴까? 그래서 여기 보면 말씀 보면 제자들이 하나하나씩 여짜오되 내니까 혹시 설마 내가 그럴 수 있습니까? 하고 이러한 깜짝 놀란 장면이에요. 이 놀란 장면을 우리가 어떻게 상상할 수 있냐면 다빈치가 그 마지막 만찬에 그림을 그렸잖아요. The Last Supper. 그린 거 보면 이 질문 터트린 후에 너 중에 여기 있는 한 사람이 나를 배신할 거라 할 때 장면을 다빈치가 그걸 상상하면서 그렸어요. 그래서 어느 분은 이렇게 손을 들었잖아요. 한 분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쓰고 나는 아니라고 그 표현을 다빈치가 상상하면서 그림을 그렸어요. 참 이것을 볼 때 우리가 예수님이 그 유월절 성찬 예식, 유월절 그 잔치에서 이 말씀을 던졌을 때 오늘날 우리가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서도 생각할 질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그 성찬 예식의 질문을 똑같이 우리가 우리에게 주고 계세요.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나를 배신할 것이다. One of you will betray me. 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나 복음을 부끄러워할 때 우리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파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이 세상에서 높이지 않을 때 예수님을 파는 것이요. 마귀와 사탄 역할에 동참할 때 우리는 예수님을 파는 자가 됩니다. 참 이번 주에 우리가 고난주간이 시작하는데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기도드리기를 원해요. 참 예수님께서 그 성찬 예식에서 끝나지, 그 유월절 만찬에서 끝나지 않으면서 성찬 예식을 우리에게 참여하면서 그 항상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참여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그랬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시간을 초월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우주 만물 창조하신 분이 태초부터 오늘날 또 내일날 끝날까지 한 시간을 다 같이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찬 예식에 참여할 때는 예수님도 제자들과 같이 그날 마지막 유월절 잔치에 참여하는 우리가 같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잔과 떡을 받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면서 제자들에게 질문한 것들을 우리에게도 질문을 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나 참 좋은 것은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고 계세요. 너가 나를 배신하고 거짓말하고 마귀와 동참하고 실수하고 나를 버릴지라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이러한 행동을 할 때도 나는 십자가를 지고 나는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내가 죽는 이유는 너를 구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보혈로 너 죄사함 받기를 위해서 나는 그래도 십자가의 길을 지고 죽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보시고 내가 배신할 것을 알고 보시고도 그 고난과 고통을 죽음을 감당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에서 구속하기를 위하여서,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우리가 참 예수님을 배신하고 팔고 부인할 것을 알고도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의 죄 사함 받는 길은 오직 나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 십자가에서 흘리는 피밖에 없다고 예수님은 알고 십자가를 지고 가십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성찬 예식에 참여하기 전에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고 점검하기를 원해요. 내 안에 있는 작은 누룩처럼 역할하는 그 죄가 크게, 크게 된다. 또 내 안에 숨어있는 죄가 있으면 이것을 고백하고 회개하세요.
또 이번 고난주간에 제가 특별히 하나 도전 주는 챌린지를 하나 주고 싶어요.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 고난에 동참하기를 기도합니다. 어떻게 동참하냐? 참 우리가 그 살면서 세상 즐거움을 많이 해요. 우리가 솔직히 살펴보면 세상 즐거움 많이 합니다. 뭐 드라마를 보던지 인터넷에서 게임 하던지 뭐 세상 재미를 하던지 우리가 매일매일 하는 것이 있어요. 이번 일주일 동안 고난주간 동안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면서 그 세상 즐거운 거 하는 것을 하나만, 한 가지만 30분 줄이세요. 내가 하루 종일 TV를 3시간 보면서 한국 연속극 드라마를 3시간 본다 그러면 첫날은 30분만 줄여주세요. 그래서 3시간 보는 사람은 2시간 반 보세요. 하고 그 시간에는 무엇을 하냐면 기도드리는 것이에요. 기도드리고 말씀 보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고 십자가의 그 길을, 고난의 길을 묵상하세요. 첫날은 30분 시작하고 두 번째 날은 30분 더해서 1시간 하세요. 그래서 금요일 날, 토요일 날 되면 하루 종일 금식하면서 하루 종일 세상 것을 내가 생각 안 하고 세상 재미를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못 박힘과 같이 그 고난에 동참하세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깨끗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발라주시옵소서 하는 기도하는 이번 일주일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서부터 나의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의 모든 삶을 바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같이 그 고난의 길에 동참하면서 다음에 이러면 우리가 다음 주일날 만날 때 부활의 의미가 더 기쁘고 부활의 그 능력을 더욱더 위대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반드시 부활 전에는 죽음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고난에 동참하면서 내가 이 세상 재미를 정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에게 큰 승리가 일어날 걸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번 고난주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